태순이! <laughs> 이게 있잖아. <clears throat> 어, 일출 시간이 희한하노. 어제는 이 시간에서 또 완전 대낮이었는데 지금은 또 어둡네. 어, 밥 다 먹었네. 어제 집에 가기 전까지만 해도 꽉 차 있었는데. 왜 가나 너? 니 야식을 좀 즐기네. 아, 아침에는 밥 안 먹고 얼굴 박난다 임마. 나오나? <laughs> 잘 잤어? 오늘도 한번 가볼까? 갈 준비하자. 갈 준비해라. 니도. 니도 챙길 거 챙기라 빨리. 챙길 거 없나? 어? 백 챙기고 목줄 챙기고 이거 물 챙기고. 펄짝펄짝 뛰지 마라. 관절 다 나간다. 지팡이 찬데이니 극하다가 관절 다 나가갖고. 기다리 기다리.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앉아. 그렇지, 잘했어. 목줄 차고 가자. 출동 준비 됐나? 출동 준비 됐나? 됐다 카네. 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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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라. 존나게 빠르게 뛰라. 존나게 빠르게. 개 빠르게 뛰라. 개 빠르게 먼저 더 보여줘라. 존나게 뛰어라. 또 오른쪽 가나? 오늘 왼쪽 가자. 어제 오른쪽 갔으니까 오늘 왼쪽 가자. 한 번씩 가줘야지. <clears throat> 아이고 하수구 냄새야. 또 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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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라. 더 빨리 뛰라 더 빨리. 존나게 빠르게. 누구보다 빠르게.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. 잘 뛰네. 오늘 컨디션 좋노니? 오늘 좀 평소보다 좀 빠른데. 가자. 대수 이제 여름 끝났다. 이제 오늘부터 이제 계속 이십 몇 도 막 이렇다. 이제 이제 가을이디. 좀 있으면 이제 풀도 이거 다 없어진다. 이제 니 냄새 맡을 거 다 없어진디. 이제 가면 뭐 맡노? 흙 냄새 맡아야 되나? 낙엽 냄새 맡아야 되나? 그 니 알아서 해라. 알겠나? 다 굴고 쌩 난리 났다. 아, 금마 잘 있을라나? 공룡 벌써 누구한테 잡아먹겠나? 아, 똥 치우다가 니 똥 손에 묻었다. 뛰라 다시. 에이씨. 일단 급한 대로 생수로 씻긴 했는데 피부병 생기는 거 아이가? 니 똥 건강하나? 기생충 같은 거 없나?
오늘 시원하게 진짜 좋다. 와, 이제 좀 살겠네. 올해 여름 와 이렇게 길었던 것 같노, 느낌이. 광고야 잘 잤나? 잘 잤나? 어, 그래 그래. 오늘도 재밌게 보내래. 아, 원심분리기 오늘도 잘 돌고 있나? 잘 잤나? 올해 이제 여름 끝났다. 이제 니도 털 보니까 올해 여-, 고생 많이 했겠네. 멍청하게 뭐 쳐다보노? 오늘도 재밌게 보내라. 야, 아니 지금은 물 차가울 낀데. 어제 비와갖고 안 참나? <laughs> 뒷발차기는 와노? 뭐가 있더나? 물고기 되었나? 지금은 엎드리면 니 큰일난데. 심장마비 걸린대. 못 엎드리겠지? 저기 차가운 거 없노? 이제 여도 이제 끝났다. 이제 오는 거. 이제 내년에 와야 된다. 물이나 물어. 나온나 이제. 춥다. 춥제니도. <laughs> 새끼 골 때리네. 또 차가운 건 또 우야 안 오. <laughs> 왜? 어디로 가자고? 가고 싶은 대로 가라. 위로 갈래? 밑으로 갈래? 위로 갈 기가? 내려가나? 페이크가? 내려가자고. 뭐 어쩌자고? 가라 빨리. 가라. 가라. 안 가나? 가라. 어디로 갈래? 결정해라 빨리. 아, 위로 가기에는 언덕이 너무 높고, 아, 밑으로 가기에는 방금 왔던 길이고, 밑을 선택했나? 새끼 운동 부족, 운동 부족. 오르막길 안 올라갈라 카노? 아니야? 니는 사자같이 생겼노? 갈기까지 있고. 와, 니 전마한테 저번에 한번 물리 있잖아, 맞지? 꼬랑지. 저 뭐고? 고양이가? 어, 고양이네. 움직이네. 어디 갔노? 어디 갔노? 저 있네. 시꺼먼 놈이나. 검은 고양이 내려가. <laughs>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아니다. 갔다, 갔다, 갔다. 갔다고. 뒤늦게, 뒤늦게 카고 앉았노. 됐어. 이거는 장갑을 뚝뚝뚝 떨어뜨려 놨노. 이거 헨젤과 그레텔 그거 아이가? 이거 납치당했다고 구해달라는 소리 아이가 이거? 저까지 떨궈놨노.
이거 실종 신고 해야 한다. 저 냄새 맡고 지가 찾아줘라. 이거 납치 사건이다. 우리가 해결하자. 그 쓰레기 국물인데 그건 냄새는 말라 맞노? 아, 맞다, 태수에. 저 뭐고 오늘 알림 날라왔는데 이 차 저 저 저 민생 쿠폰 그거 나온다 카던데 십만 원 나오면은 그걸로 나는 담배 안 보러 하고 나머지 오만 원은 니 간식 사는데 쓸라 하는데 우회 생각하는데 오만 원 부족하나? 나는 근데 구십 년생이라 갖고 이십육 일인가 그때 받을 수 있던데 아직 좀 많이 남았던데 이십육 일인가 이십칠 일인가 아무튼 그렇다. 내가 그때 간식 좀 사올게. 내가 주말에도 바빠갖고 논다고 간식 사러 갈 수가 없다. 니 간식 안 먹은 지 오래됐지? 근데 니 간식 안 먹으니까 살이 좀 그래도 좀 빠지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긴가민가 하노. 내 말 듣고 있나? 새끼 지쳤네 지금. 윙하제? 조심해라. 저 풀떼기 맞으면 존나게 아프디. 내가 군대에서 몇 번 맞아봤거든. 돌리다가. 알았나? 일로 붙어라. 바짝 붙어라. 바짝 붙어라. 아파가 이 하지 말고.